6,000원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모공을 가볍게 블러한 것처럼 사라락 사라지게 만든 이걸 밀어야 돼, 더샘은. 그 10년 전 가격 그대로인 거예요. 3,900원입니다. 미쳤다. 무조건 사. 이건 6,000원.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여러분, 연두콩입니다. 오늘은요, 물가가 진짜 많이 올랐잖아요. 그런데 최근에 로드샵에 방문해서 4-5개를 샀는데 2만 얼마가 나온 거예요. 여러분들이 10년 전 가격으로 쇼핑할 수 있는 제품들 중에 정말 좋았던 제품들만 모아 모아봤습니다. 바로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로 제가 다양한 로드샵을 가봤지만 대부분의 로드샵들이 가격이 조금 예전보다는 많이 올라간 느낌이었어요. 근데 안 변한 브랜드들이 몇 군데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 브랜드는요, 더샘이에요. 이 비비크림 얼마인 것 같으세요? 요거 6,000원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세일을 해서 6,000원이었나 기억은 안 나는데 이 비비크림이 생각보다 좋은데 좀 안 알려져 있더라고요. 그냥 비비크림이라고 말하지 않으면 파운데이션 느낌인데 되게 촉촉한데 모공까지 싹 커버되는 그런 느낌의 비비크림이에요. 그래서 이게 가격이 10년 전이랑 똑같으니까 나는 진짜 너무 충격. 퍼펙트 포어 비비라는 것처럼 모공 커버도 되게 잘 되고 요즘 파운데이션처럼 묽어서 싹 흡수되는 게 아니라 비비크림처럼 약간 촉촉 쫀득하면서 건성들은 무조건 비비 써야 얼굴 안 뜨는 거 알죠? 파데랑도 무조건 섞어서 비비 써야지 가을 겨울 안 뜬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평소에 조금 쓰는 파데랑 섞고 싶은 비비가 있었다, 아니면은 좀 커버력 좋은 베이스 찾고 계셨다면은 저는 이거 너무 추천드립니다. 짠! 핸드 워시예요. 가든 플레저 핸드 워시이고 클린 코튼 향이 나는데 용량도 꽤 많은 편. 촉촉하게 잘 닦이는데 3,900원입니다. 말도 안 되죠? 요거 지금 7,900원에 판매 중인 아이섀도우예요. 4구 아이섀도우인데 컬러도 구성도 너무 예뻐. 아이섀도우 팔레트가 7,900원일 수 있죠? 발색도 너무 잘 되고 밀착력도 좋고 컬러 조합도 데일리로 쓰기 좋은 조합이고요. 코랄 컬러뿐만 아니라 다양한 컬러들이 있습니다. 간만에 지금 이런 가격 봐서 너무 기뻤어요. 그래서 네이처리퍼블릭 역에 조금 조금씩 남아있거든요? 아니면은 한번 명동 가서 로드샵 쇼핑 한번 해오시는 것도 나는 너무 추천을 드리고요. 이거는 요즘에 각 브랜드에서 많이 나오고 비싸게 나오는 제품인데 바로 립 펜슬이에요. 깎아 쓰는 립 펜슬 타입이 하나당 8,000원입니다. 세일할 때 사면은 6,900원 정도 더 저렴한데 진짜 전 색상을 다 추천드리고 싶을 정도로 발림성 그리고 색 다 예쁘게 완벽하게 나왔어요. 네이처리퍼블릭 실루엣 쉐딩 쿨 블렌딩입니다. 쿨 톤들 무조건 사. 아예 진짜 회기밖에 없는 이렇게 채도별로 짝짝짝짝 쉐딩 있는데 코 할 때는 이 두 번째 컬러가 진짜 자연스럽고 그리고 이렇게 세 번째 컬러는 섞어서 그냥 쉐딩 했을 때도 되게 자연스럽고 진짜 그림자 같은 컬러인데 이것도 10,000원대입니다. 이게 하이라이터는 되게 유명한데 쉐딩이 생각보다 안 알려져 있어서 여러분들 쉐딩 사실 거면 이것도 한번 참고해 주시고요. 이건 6,000원짜리 틴트인데요. 이거 여러분들 무스 틴트인데 지속력도 좋고 매트한데 잘 펴바르면 그라데이션 립으로도 활용할 수 있는데 생각보다 너무 저렴한 거예요. 요즘에 6,000원짜리 틴트가 어딨어. 당근 무스나 다른 컬러들도 되게 예뻐요. 근데 저는 아직도 토마토 무스를 사서 쓰는 편이에요. 그리고 이거 내가 10년 전에 추천한 거 기억나요, 여러분? 그 영상 너무 부끄러워서 비공개했지만 10년 전부터 <laughs> 꾸준히 추천한 네이처 리퍼블릭의 아르간 헤어팩인데 그대로 있고 가격도 그대로인 거야. 10,900원인가? 그 10년 전 가격 그대로인 거예요. 미쳤다. 우리 동네에 있던 네이처 리퍼블릭이 사라지고 난 뒤부터 안 쓰게 됐어. 그리고 올리브영이 막 생기고 나서부터는 올리브영에서 헤어팩 사서 썼지 이거는 잊고 살았단 말이에요. 이거 진짜 부드러워지고 머릿결 되게 찰랑찰랑해지고 되게 좋거든요. 물론 단점이 이렇게 퍼서 써야 되는 거긴 하지만 5,000원짜리 블러셔, 더샘 싱글 블러셔 망고 피치입니다. 심지어 이거 4,000원으로 세일을 하고 있더라고요. 몇 번을 추천했는지 모르고 봄웜한테 정말 어울리는 그런 블러셔. 너무 예쁨. 무난하게 그냥 뭐 바를까 할 때는 무조건 저 망고 피치 자주 바르는 것 같아요. 그리고 라이너류는 제가 두 가지를 가지고 왔어요. 더샘의 파워프루프 메가 슬림 라이너랑 이번에 다이소에서 나온 투쿨포스쿨 태그 아이라이너. 일단 더샘 라이너는 진짜 극세사처럼 너무 얇아서 아이라인이 두꺼워지고 똥손분들 얇게 그리실 수 있고, 제가 케이트 라이너가 네모나게 나와서 꼬리 빼기 좋다 했잖아요. 근데 얘가 딱 그렇게 사선 가로로 나와서 이것도 진짜 아이라인 초보분들 그리기가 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거는 다이소 제품이긴 하지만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추천드린 홀리카 블러셔 되게 저렴한 가격이에요. 지금 제가 너츠 젤리를 볼에 발랐거든요. 요즘에 가을 될수록 더 손이 자주 가고 이 홀리카 블러셔 중에 이 젤리도우 블러셔가 비싼 블러셔보다 솔직히 솔직히 더 손이 자주 가고 요즘에 이런 젤리 블러셔가 많이 없어지는 추세라 저는 조금 안타까운데 홀리카가 지금 없애지 않아주고 있다. 다행히 감사하게도. 비건 실크 글램 파운데이션을 추천드리고 싶었던 게 제가 거의 다 비비를 추천을 드렸잖아요. 근데 지복합성 분들, 파운데이션 평소에 잘 바르시는 분들 이거 한 번만 써봐주세요. 진짜 좋은 게 막 파데 와 좋다 막 이런 거를 느낀 게 진짜 오래간만에 느낀 것 같아요. 뭔가 모공 요철이나 이런 것들이 진짜 매끈하게 커버가 되는데 막 엄청 뜨지도 않고 건조하지도 않아. 그래서 아 이거는 지복합성 분들이 썼을 때 더 완전 매끈하게 커버가 싹 되겠다 해서 더샘에서 제일 좋았던 베이스가 사실 요거여서 요거를 뽑아왔고, 제가 이게 예전에 더샘에서 보내주신 거거든요. 19호가 있어서 이제 19호인 친구한테 선물을 했는데 진짜 오래간만에 이렇게 좋은 파데 처음 쓴다고 너무 괜찮다고 이거 유명하지 않은데 어떻게 알았냐고 이럴 정도로 그 친구도 잘 맞는다고 하더라고요.
이것 때문에 이 영상 찍어야겠다 할 정도로 너무 괜찮은 프라이머예요. 10,000원대인데요. 정말 뭐 있는지도 모를 정도의 그런 인지도인데 더샘 세일할 때 그냥 장바구니에 같이 담았던 애거든요. 와, 나 아무런 프라이머 이제 안 쓰잖아요. 비싸게 준 프라이머 이제 다 안 쓰고 얘만 쓰는 게 진짜 소량 하면은 미친 모공 커버력이에요. 다 맨들하게 모공이 사라락 사라지거든요. 정말 소량 써가지고 이렇게 모공에 넣으면은 아 뭔가 실리콘적으로 약간 남아있다라는 프라이머가 드는데 얘는 그런 느낌 없이 그냥 내 모공을 그냥 가볍게 블러한 것처럼 사라락 사라지게 만드는 느낌이에요. 이걸 밀어야 돼, 더샘은. 진짜 이거 진짜 미쳤어요. 이거 쓰고 이렇게 딱 쓰면은 진짜 피부 그냥 끝장나는데 용량도 프라이머는 요만큼씩 쓰는데 되게 많아요. 30ml인데 이게 만 얼마였나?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세일하면 더 싸겠죠. 근데 이거 진짜 미쳤음. 이 프라이머 진짜 미쳤음. 그리고 여러분, 내가 네이처 리퍼블릭에서 고농축 앰플 7,700원인 거야. 근데 이게 내가 추천은 못해요. 내가 써보지 않았으니까. 근데 가격대가 요즘 가격대가 아니잖아요. 크림도 막 다 9,900원이야. 제일 충격이었던 거. 지금 세일해서 6,600원이야, 패드가. 이거 좀 미친 것 같아. 그리고 여러분, 네이처리퍼블릭 블러셔가 이렇게 예쁘게 해단장을 했어요. 겉모습을. 근데 여기서 런던 로즈라는 컬러가 자몽 솜사탕이라는 애에 밀려서 생각보다 유명하지 않은데 얘가 뽀용한데 MLBB빛에 얼굴에 올렸을 때 의외로 되게 그윽해 보이면서 생기 있어 보여. 세일가 5,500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네이처 리퍼블릭은 항시 세일가야. 그게 좀 저는 헷갈린다는 거. 제가 좋아하는 블러셔긴 한데 펄감이 되게 많이 가미된 그런 느낌의 블러셔예요. 근데 은은하진 않아요. 크리니크의 치크팝을 생각하셨다면 그것들보다 발색이 굉장히 셉니다. 되게 좋은 점이 은은하게 생기를 이렇게 줄 때 블러셔와 같이 썼을 때 되게 예쁜 편이에요. 그래서 이 네이처 리퍼블릭의 러블리 튤립 요거는 저 같은 봄웜에 추천해드리고 마일드 라떼 리얼 가을warm 컬러입니다. 진짜로 찐찐찐 가을warm 컬러라 진짜 찐 가을warm분들한테 추천해드리고 싶고 가격은 7,900원입니다. baked인데 7,900원. 감사하죠. 여전히 있어줘서 너무 감사하다. 미샤, 뭐 네이처리퍼블릭, 더페이스샵, 토니모리 이런 게 다 모여있을 때 거기에 하나하나씩 가서 세일할 때 뭐 사고 조금 사고 뭐 받아오고 그런 추억들이 많은 게 로드샵이거든요. 근데 이번에 가서 좀 감동을 받은 게 네이처 리퍼블릭에서 사봤자 2만 얼마 원치 샀는데 샘플을 주는 거예요. 너무 좀 감동받았어요. 오랜만이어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로드샵 투어 갔으면 좋겠고 전보다 로드샵이 좀 더 살아났으면 좋겠는 게 보여드렸던 제품들 중에 10,000원 넘는 게 거의 없잖아요. 그러니까 마케팅을 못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가격이 있는 걸 사실 관심 있는 사람 외에는 잘 몰라요. 진짜로. 좀 더 유명해졌으면 좋겠다라는 개인적인 바람이 있습니다. 로드샵 다시 일어나자! 아자자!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럼 우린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